안녕하세요. 아토즈 아카데미 신윤진 강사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덕성여대 종합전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. 어, 덕성여대의 종합전형 크게 두 가지가 있죠. 덕성인재 일과 덕성인재 이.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. 덕성인재 일은 서류 전형이고요. 덕성인재 이는 면접 전형입니다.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쉽게 구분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두 전형은 모두 수능 최저가 존재하지가 않습니다. 이런 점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어, 마음 편하게 접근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. 그리고 희소식이 있습니다. 덕성인재 일 같은 경우는요, 작년과 비교해서 모집 인원이 증가했어요. 이래서 여러분들이 내신컷을 생각을 할 때 조금 더 여유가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덕성인재 이 같은 경우도 희소식이 있는데요. 일 차의 배수가 삼 배수에서 사 배수로 늘어났습니다. 이 얘기는 면접을 갈 수 있는 확률이 더 늘어났다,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점 때문에 내가 작년에 비해서 내신컷이 부족한 것 같다 생각이 들지라도요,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괜찮을 거예요. 왜냐? 면접으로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반면에 내가 일 차가 통과됐다고 하더라도 최종 합가시는 면접이 있으니까는요, 그 면접을 준비하는 거 올해는 조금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음, 두 전형은요, 모두 공통적으로 서류에서 자소서를 요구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소서를 써야 하는데요. 다만 삼 번 항목이 필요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일, 이 번만 써도 되기 때문에 조금 부담은 줄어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덕성인재 일은요, 서류로만 당락이 결정되기 때문에 수시 납치가 이루어질 수 있어요. 그래서 그걸 걱정하는 학생들은 덕성인재 이를 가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. 덕성인재 이는 십일월 이십일로 면접이 잡혀 있습니다. 수능이 끝나고 난 다음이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정시를 준비했고 정시를 잘 봤다 그러면 면접에 안 가면 될 것 같아요. 다만 한 가지 리스크가 있는데요. 십일월 이십일은 논술 시험이 상당히 많이 몰려있는 그 일정이죠. 그래서 내가 논술을 같이 고려하는 학생이라면은 한번 일정을 좀 고려를 해봐야 할 것 같다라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마지막으로 덕성인재 일과 덕성인재 이의 차이로는요, 서류의 평가 기준이 조금은 달라요. 어, 덕성인재 일 같은 경우가 자기 주도성이나 학업 성취를 조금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요, 서류로만 학생을 평가하기 때문에 서류에서 학생의 학업 능력이 조금 더 드러나야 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실제로 내신컷을 본다고 하더라도요, 덕성인재 일이 덕성인재 이보다 조금 더 높게 설정이 되어 있어요. 이거는 서류 평가 기준에 따른 결과인 것 같습니다. 따라서 요번에 여러분들을 지원할 때 내가 강점이 학업 역량에 있다라고 한다면 덕성인재 일이 유리할 거고요. 다양한 분야에서 나의 노력 혹은 나의 활동, 나의 의지를 보여줄 수 있다. 덕성인재 이가 조금 더 좋은 선택이 될 수가 있을 것 같네요. 이와 관련해서 더 구체적인 이야기들을 일 대일로 듣고 싶다라고 하면은 아토즈 아카데미로 연락을 주세요. 선생님과 일 대일로 온라인에서 혹은 오프라인에서 상담이 가능합니다. 그러면 선생님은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좋은 선택하길 바랄게요. 안녕.